예수님 목사 손정원 목사입니다. 예수님 미친 여러분들과 함께 온 세상에 성령 대폭발을 일으키는 시간, Good Morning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자, 창세기 사십팔 장 십칠 절에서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야곱만 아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야곱이 백사십칠 세가 돼가지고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습니다. 백삼십 세에 이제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와서 십칠 년 동안 살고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이제 그거 알고서 요셉이 자기 아들, 큰아들 므낫세, 둘째 아들 에브라임을 데리고서 축복 기도를 받으러 왔습니다. 그랬을 때에 이제 아버지가 말이죠, 오른손을 이제 큰아들 에다 놓고 왼손은 에브라임에 놔야 되는데, 어, 그것을 엇갈리게 놔가지고 해요. 자, 그리고 보십시오. 십칠 절에 요셉이 그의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다는 거예요. 아, 이거 원칙이 아니다. 오른손은 큰아들에게, 왼손은 둘째 아들에게 대해지는 게 이제 요셉이 알고 있는 바, 그것이 원칙이니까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대한 반응이 뭐예요? 요, 이 야곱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도 알아. 아는데 내 일부러 그러는 거야. 왜 그랬을까요? 야곱이 아는 하나님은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과 원칙을 주시고 율법을 주셨어요. 그거를 잘 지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 그 원칙이 변경될 수 있게 하시는 분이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 그 변경이 가능한 것입니다. 원칙이 중요하다. 원칙대로 살아야 되고 법대로 살고 율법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근데 어떨 때 바뀔 때가 있다는 그 율법이 바뀔 수 있는 유연성을 아는 게 야곱. 왜? 야곱이 둘째 아들이었잖아요. 근데 그 형 에서가 원래 장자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뜻 가운데에서 자기 곧 야곱이 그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경험한 사람이에요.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래 원칙이 있고 법이 있고 뜻이 있는데 그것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변경이 가능한 것이다. 이걸 아는 게 야곱밖에 없잖아요. 아브라함은 그걸 모르죠. 이삭도 모르죠. 야곱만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딱 이제 돌아가실 때가 돼가지고 축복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역사를, 내가 둘째 손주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더 크게 축복하겠다. 그래가지고 예, 요셉에게 말을 안 했지만은 딱 그렇게 엇갈리게 기도를 하자. 예, 요셉 자기 아들을 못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그리하지 마세요 그랬는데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러면서 그도 한 족속이 되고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있다. 지금 아버지 야곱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축복 기도를 손주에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엇갈리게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이죠. 네.
그래가지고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서 왔더라. 그러면서 이제 야곱은요, 그의 아들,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축복합니다. 어떤 축복이냐? 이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야, 여러분 지금 우리 인생은 앞으로 아무것도 모르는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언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너가 여기서 살고 총리로 살지만 여기에서 그냥 쭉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서 다시 고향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한다. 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런 축복의 말씀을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마지막 축복이 뭐냐? 삼십이 절에 보면 이십이 절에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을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아갔다. 가장 사랑하는 자식에게, 사랑하는 자식에게 뭐야? 더 큰 뭐야? 땅을 주는 거야. 축복을 주는 거야. 하나님은 누구에게 축복을 주냐? 하나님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정말 경배하는 자에게 큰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왜 축복을 그렇게 주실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축복을 주시는 거야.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자에게, 믿음이 좋은 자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요, 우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신앙이 더 좋은 믿음이야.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신앙이 더 좋은 믿음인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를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이 오십 절에 가보면요, 오십 절에 편에 보면 오십 절, 에, 오십 장에 보면요, 요셉이 아버지가 돌아갔을 때 며칠 울었는지 아세요? 오, 칠 일 동안 엉엉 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진짜 야곱 아버지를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예수 안에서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